세상엔 다양한 영상들이 있죠. 어떤 영상을 보면 웃겨서 주변에 알려주고 싶고, 어떤 영상을 보면 귀여워서 저장해 두고 싶은데, 이런 영상을 보면 뭐라고 싶으세요?
Um, hi. <laughs>
돌려야겠는데. 조리 함 돌려?
Um, hi. <laughs> Yo, what the f?
Um, hi. What the fuck?
Um, hi.
아시다시피 인터넷은 존나 야생입니다. 놀릴 건덕지가 이렇게 대놓고 있으면 그들은 절대 기회를 놓치지 않죠. 그 덕에 아예 조리돌림을 넘어 일종의 밈까지 됐던데, 오늘은 이렇게 신나게
Um, hi. <laughs>
Hi.
돌아간 사람들을 알아볼까요?
<laughs> Yo, what the f?
자, 오늘 알아볼 것은 인터넷의 조리돌림입니다. 라이프핵이라고 아시나요? 대단한 도구 없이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일상생활의 생산성과 효율성을 높이는 방법들. 쉽게 말하면 생활 꿀팁 같은 거죠. 예를 들면 야만한 볼트는 고무줄을 대고 돌리면 된다, 책에 물을 쏟았으면 그대로 얼리면 된다 등 여러 라이프핵이 있는데, 이게 요리 쪽에 특히 많더라고요. 아무래도 재야의 고수가 넘쳐나는 분야라 보니. 자, 계란, 파전, 팬케이크 등 중간에 뒤집어야 하는 요리들 있잖아요. 이거 힘 조절 잘못하면 찢어지기 십상이라 아예 팬 플립을 하는 게 모양새는 더 이쁘게 나올 텐데, 이게 쉽나요? 잘하는 사람들이야 구르면서도 하는데 우리가 하면 대참사 나는 거야. 근데 플립을 해야 모양이 잘 나올 텐데. 음, 하는 분들을 위한 라이프핵이 하나 있습니다.
You guys know that you can flip things in a pan by just flipping the pan?
이야, 이거 진짜 개꿀팁이잖아. 바로 파전 뒤집어 봐야지. <laughs> 어? 네, 좀만 생각해봐도 여러 방향에서 골고루 좆되는 방법이죠. 떨어질게, 져줄게, 번식할게, 때릴게. 아니, 해보긴 했음. 막상 가면 잘 될 수도 있잖아.
شوفي والله اقلبي اقلبي، واحد اثنين ثلاث لورا. لا.
오케이. 사람들도 이때다 싶어서 신나게 돌렸는데요. 어떻게 돌렸냐?
You guys know that you can flip things in a pan by just flipping the pan?
With a spoon by just.
정말 제대로 돌아갔습니다. 근데 사실 이 라이프핵이 억지는 아닌 게요, 이 사람이 요리하던 팬케이크에 한해선 꿀팁이 맞습니다. 실제로 팬케이크는 기름을 아주 얇게 펴발라서 하는 요리라 기름이 쏟아질 걱정도 없어서 다른 요리 유튜버들도 흔하게 공유하던 꿀팁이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은 왜 돌린 거예요? 그냥 너 심심한데 잘 돌린 거지 뭐. 자, 보시다시피 라이프핵은 그 자체만으로 컨텐츠가 됩니다. 하지만 당연하게도 기발하면서도 실용성이 뒷받침되어야 하죠. 근데 그냥 눈이 멀어서 별씨 말 같지도 않은 것들을 자꾸 라이프핵이랍시고 제시하는 경우가 많아요. 치킨 양념이 손에 묻는 게 싫으신가요? 그렇다면 머리 집게를 사용해 보세요.
아니 그냥 장갑을 쓰는 게 더...
포크를 잘라 숟가락에 붙여보세요. 면과 국물을 한 번에 먹을 수 있습니다.
아니 그냥 처음부터 둘 다 쓰는... 이런 가라 꿀팁이 자꾸 양산되는 거예요. 아무리 도구가 없대도 그렇지 이따 말 같지도 않은 대체제들을 가져오고, 아니 그 이전에 뭘 어떻게 쓰는지도 모르겠는 것들을 만들죠. 이에 지친 사람들은 결국
그릴 없이 그릴 자국을 내는 꿀팁.
그냥 돌리기로 합니다.
파스타를 만들 때마다 물을 끓이기 귀찮으시다고요? 대량으로 물을 끓여 놓은 뒤 소분하여 얼려 보관해 보세요. 설거지하기가 귀찮으시다고요? 깔끔한 싱크대 사진을 사용해 보세요. 테니스볼을 더 많이 넣고 싶다고요? 반으로 잘라 보관해 보세요.
관련해서 생긴 밈도 몇 개 있는데 그중 하나는
책갈피가 없으시다고요? 케첩을 써보세요.
야, 어디까지 읽었는지는 진짜 확실히 알겠죠? 겸사겸사 입맛도 돌고. 이 또한 흔한 라이프핵 관련 조리돌림이었는데 첵스믹스 회사에서 이 밈을 트위터로 수입해왔죠.
책갈피가 없으신가요? 첵스믹스를 써보세요.
당시 밈 바이럴에 목말랐던 다른 브랜드들도 신나게 동참했고요.
오레오를 써보세요. 그리고 아시죠? 오레오는 우유와 함께. 셰익스피어 동상을 써보세요.
아니 얘는 누구... 아, 셰익스피어 극단이구나. 말고도 수많은 브랜드들의 트윗이 이어졌습니다. 사람들도 이때다 싶어서 뇌절에 동참했고요.
책갈피가 없으신가요? 건설용 배럴을 써보세요. 건설용 배럴이 없으신가요? 그랜드 피아노를 써보세요. 책갈피가 없으시다고요?
그럼 한 번에 읽으면 되잖아. <laughs> 어이가 없네. 아, 이게 다른 트윗도 있네요.
책갈피가 없어서 음식을 사용하신다고요?
농담은 농담으로 써보세요. 진짜 그러시면 안 됩니다. 아니 갑자기 왜 진지를... 아, 도서관 계정이구나. 실제로 이 밈은 수많은 책 애호가들의 저격을 받기도 했다고. 자, 그럼 이거 말고 다른 밈은 뭐가 있냐? 한심좌 아니겠습니까? 틱톡 팔로워 수 일 위인 카비라메. 그가 본격적인 유명세를 탔던 시리즈가 바로 이 말 같지도 않은 라이프핵에 대한 저격이었잖아요. 이 한심해 보인다는 표정이 진짜 킥이라니까. 안 그래도 이런 영상 틱톡에 개 많았거든.
어, 한심좌가 이렇게 돌려주니 속이 다 시원하네. 이제 저런 영상들 많이 안 보이겠지? <laughs>
하지만 그들은 몰랐습니다. 한심좌에게 저격받기 위해 더욱 열받고 더욱 험한 영상들이 나오게 되었다는 것을. 길거리를 걷다 보면요, 아니 저걸 왜 저렇게 만들었지 싶은 것들이 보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도로, 어차피 여기서 여기로 갈 건데 이렇게 삥 돌아가느니 그냥 이쪽에다가 도로 하나 딱 내는 게 나아 보이죠. 때문에
왜 이렇게 공간을 낭비하는 걸까요?
라며 트윗을 올린 사람이 있는데, 사실 뭐 당연히 그럴만한 이유가 있어서 그렇게 만들었겠죠. 일반적으로 저런 곡선도로는 고도를 완만하게 높이는 역할이라고 합니다. 직선으로 연결하면 경사가 훨씬 가팔라지기에 안전 문제에 취약해지죠. 아니면 저쪽 집안이 약한 걸 수도 있고요. 어떻게 궁금증이 좀 풀리셨나요?
아, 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리를 이렇게 놓아야만 자연을 더 보호할 수 있고.
넵, 돌려달라네요. 사람들도 아, 이 새끼 설명 들을 생각 없구나 하고 그냥 갖다 박았습니다.
네, 아우디 광고 촬영하려고 길을 저렇게 뚫었다네요. 네, 야초처럼 보이게 하려고 길다랗게 냈다네요. 아니 그래도 제가 제시한 게 효율적이긴 하잖아요. 음, 듣고 보니 맞는 말이네요. 그럼 그냥 목구멍에서 항문까지 직통으로 뚫죠.
계단 내려가기 귀찮은데 그냥 직통으로 내려가죠. 공전하기 귀찮은데 그냥 프리패스 하죠.
복잡한데 선정리 한번 하죠. 오르락 내리락 하지 말고 그냥 위로 쭉 쏘죠. 제발.
하며 신나게 돌려졌다는 거. 근데 사실 이 모든 것들은 거대한 떡더비로 보는 게 맞긴 합니다. 왜냐면 이 사진이 화두에 오르기 이전부터 Why not build it straight라 하여 왜 직선으로 안 이은 건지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도로 사진들을 올리면 그리 만든 이유를 설명하는 전문가들이 등판하고, 거기서도 이해를 못하면
그래 그래 너의 말이 맞아. 구불구불한 건 역시 비효율적이야. 우린 직선으로 돌아가야만 해. 직선 최고, 직진 최고
하는 식의 밈이 이미 한 차례 유행한 바가 있거든요. 저번 조리돌림 영상에서 소개드린 이 아저씨 기억하시나요? 정확한 백십이 비피엠으로 창문 두들기던 메트로놈 아저씨인데 운전대만 잡으면 헷가닥하는 사람들 참 많아요. 갑자기 분조장이 되어버린다니까? 그래놓고 경찰 만나면 급치료되고. 근데 여기 진짜 레전드 분조장이 하나 있습니다. 과속 때문에 경찰한테 딱지를 떼이자 나는 과속 안 했다며 했어. 그것을 거부하고 점점 말이 걸어지더니
Won't leave me the fuck alone! You are driving me shit! Get the fuck away from me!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기까지 하죠. 허나 원칙은 원칙. 경찰은 그녀에게 딱지를 떼고 경찰서로 돌아갔는데 뒤를 보니 그 여자가 아득바득 경찰을 따라오고 있던 겁니다. 그래, 넌 얼마나 규칙 잘 지키나 보자 하고요. 이때 경찰이 깜빡이를 좀 늦게 켜자 오케이 너 잘 걸렸다 싶었던 그녀는 꼭지가 제대로 돌아서 다시 한번 샤우팅을 하죠.
Give him a ticket! He didn't use his turn signal! Give him a ticket!
어떻게 됐겠어요. 당연히 연행됐지. 근데 제가 몇 개만 보여드렸을 뿐이지 실제로는 그 미친 발성으로 화를 거의 십 분 이상을 냅니다. 더 놀라운 건 그러고도 목이 전혀 안 나갔어요. 아니 이 정도면 훌륭한 데스메탈 인재라니까? 반주 좀 얹어볼까?
He doesn't have a turn signal! Give him a ticket!
Do you need to go to the
I don't get a ticket!
아니나 달라 찰떡같이 메탈인스에 딱 달라붙는 보컬이라 여기저기서 잔뜩 활용됐죠.
Didn't use his turn signal! Turn signal!
근데 이게 돌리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도 맞지만요, 그걸 떠나 발성이 개훌륭해서 내가 메탈 연주자였어도 반주 얻는 거 못 참았을 것 같긴 해. 보통 이렇게 조리돌림을 당한다 하면 음악의 재료가 되는 게 대부분인데 그림의 재료로 쓰인 사람도 있습니다. 켈빈이라고 운동 아주 열심히 하는 청년이 있었는데 운동을 끝나고 한껏 포징을 하는, 말하자면 body check 영상을 자주 올려왔단 말이죠. 근데 이게 잘생기고 몸도 좋고 다 좋은데 자꾸 혀가 마중 나옵니다. 이게 좀 오그라들잖아요. 원래 영미권 애들이 이런 cringe한 영상에 진짜 학을 떼거든. 그래서 결국 누군가 참지 못하고 양껏 돌려버립니다.
아, 이건 진짜 내상 입었겠는데. 하지만 이럴 때 모른 척 못 본 척 하는 건 삼류죠. 바로 바라다가 맞다이로 들어가야지.
Damn, Duke. Let's see how it is. If I wasn't seventeen, catch me in the ring, bro. Yeah, one more thing.
어? 또 혀를 내밀어? 또 당하고야 맙니다. 흐름이 예상이 되시죠? 이제 어떤 영상을 올려도 돌려질 수밖에 없다는 걸.
What did I do?
운동하는 영상을 올려도, 기타를 치며 사과를 해도, 수박을 먹어도, 좌우반전 챌린지를 해도, 친구와 함께 영상을 찍어도,
I'm literally taller than Brock. You can see.
속수무책으로 돌려졌죠. 헐, 너무 심하게 괴롭히는 거 아님? 아닐걸요? 이 양반도 그림 뽑아다가 벽에다가 붙여놓은 거 보면 즐기고 있는 거 확실하다니까. 또 보죠.